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핵심 요약하는 거 좋아하는 도노입니다. 도노의 summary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른바 빨갱이 명단이라는 문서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정치권을 비롯한 사회 전반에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명단에는 야권 정치인과 유명 연예인들의 이름이 포함되어 있으며 특히 백이십삼 비상계엄 사태 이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촉구했거나 탄핵 심판과 직간접적으로 연관된 인사들이 주로 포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일 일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에서는 대역죄인 친중친북 공산당 빨갱이 명단이라는 제목이 적힌 벽보 형태의 문서를 촬영한 사진이 급속도로 퍼졌습니다. 해당 문서는 손글씨로 작성된 것으로 보이며 명단에는 문재인 전 대통령을 비롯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박찬대 원내대표, 정청래 의원 등 야권 주요 인사들의 이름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헌법재판소 재판관 중 진보 성향으로 분류되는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과 정계선 재판관, 아직 임명되지 않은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의 이름도 올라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윤 대통령을 내란 혐의로 수사했던 오동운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장과 우종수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장의 이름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연예인 중에서는 방송인 유재석을 비롯해 가수 아이유, 이승환, 이채영, 뉴진스 엔제이지, 스테이시, 엔믹스 엔엠아이엑스엑스 등의 이름이 포함되었으며 영화감독 봉준호와 황동혁, 배우 최민식, 박보영, 이동욱 등도 명단에 올라 있었습니다. 이들은 비상계엄 사태를 공개적으로 비판하거나 윤 대통령의 탄핵을 지지하는 입장을 밝힌 인물들로 일부는 탄핵 집회에 참석한 시민들을 위해 여의도 일대 가게에서 선결제를 한 사실이 알려진 바 있습니다. 또한 부정선거 음모론을 신봉하는 극우 성향 지지층이 강하게 비판해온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장 대법관도 명단에 포함되었습니다. 현재까지 해당 문서를 작성한 인물의 신원은 확인되지 않았으나 극우 성향의 인사가 작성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최강욱 전 민주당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한강 작가 덕에 꼴찌는 면했다며 해당 명단을 언급했습니다. 실제로 그의 이름은 명단의 우측 하단에 한강 작가의 바로 위에 적혀 있었습니다. 한편 정청래 의원도 같은 날 페이스북에서 최강욱은 꼴찌를 면했지만 저는 십이 등을 면했다며 자신의 이름이 명단에서 문 전 대통령과 이 대표 다음으로 위치한 점을 언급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더불어민주당 관계자는 굳이 대응할 가치가 없는 사안이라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한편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헌법재판소 폭동 모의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판 블랙리스트까지 등장했다며 끊임없는 반지성주의의 향연 속에서 어떤 형태의 폭력도 법과 제도 시스템을 부정하는 불복 정치도 용납돼서는 안 될 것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도노의 summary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그리고 죄송하지만 안 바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